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에서는 최신 기술, 국방혁신 및 전 세계 동향에 대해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현무 삼 미사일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또한 한국 내에서 영향력을 넓혀가고 있는 UK 오토 가라지에 대해서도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 이 두 주제는 첨단 기술과 산업 혁신의 독특한 연결고리를 보여줍니다. 현무 삼 미사일은 한국 방위산업의 핵심 프로젝트 중 하나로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미사일 기술에 있어 큰 도약을 이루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 ADD가 개발한 이 크루즈 미사일은 정밀도, 사거리, 그리고 다목적성을 결합하여 복잡해지는 지정학적 환경 속에서 국가 안보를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최신 버전은 더욱 향상된 기능을 갖추어 강력한 억제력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한국은 한반도의 독특한 안보 상황을 고려하여 자주국방을 핵심 전략으로 삼아왔습니다. 현무 삼 미사일은 이러한 전략에 완벽히 부합하며 군의 긴 사거리 정밀 타격 능력을 제공합니다. 저고도 비행과 스텔스 설계 덕분에 레이더 탐지를 회피할 수 있어 적의 방어망을 효과적으로 뚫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현무 삼 미사일의 사거리는 천오백 킬로미터를 넘어서며 세계적으로도 장거리 크루즈 미사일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사거리 덕분에 한국은 국경 너머 중요 시설을 정밀 타격할 수 있어 지역 내 힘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무기가 되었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업그레이드는 첨단 유도 시스템의 통합입니다. 위성항법, 지형일치, 관성항법을 결합하여 복잡한 환경에서도 정확한 타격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다중유도 체계는 부수적 피해를 최소화하고 임무 성공률을 극대화합니다. 추진 시스템 또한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연료 효율이 뛰어난 터보팬 엔진을 장착해 비행 시간을 늘리고 레이더 반사면적을 줄였습니다. 이 엔진 설계는 미사일의 스텔스 기능과 장거리 비행에 큰 기여를 하며 한국의 첨단공학 기술을 보여줍니다. 탄두도 모듈식으로 설계되어 임무에 따라 고폭탄두, 벙커버스터, 전자전용 등 다양한 유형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이 유연성은 군사 작전 시 다양한 상황에 대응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발사 플랫폼도 다양화되고 있습니다. 지상 이동식 발사대가 주된 방식이지만 해상 발사 능력 개발도 진행 중입니다. 이를 통해 한국은 해상에서도 전략적 힘을 투사하며 전반적인 국방태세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한반도 주변의 지정학적 긴장은 이러한 첨단 무기의 필요성을 더욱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주변국들의 강력한 군사력과 긴장 상황 속에서 현무 삼 미사일은 강력한 억제력과 전략 자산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는 한국이 주권을 지키고 신속히 대응하기 위한 의지를 나타냅니다. 한편 UK 오토 가라지는 자동차 수리와 튜닝 분야에서 영국의 정밀공학 가치를 한국에 전파하며 독특한 산업협력 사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국과 한국 간 기술 교류와 혁신 공유의 좋은 예입니다. 현무 삼 미사일이 군사 기술 발전을 대표한다면 자동차 산업은 민간 기술 발전을 상징하며 두 분야 모두 국가 경쟁력과 경제 성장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UK 오토 가라지의 세밀한 기술력과 한국의 품질 및 효율성에 대한 집념은 서로 잘 맞아떨어집니다. 이러한 공통된 혁신과 정밀성 추구는 다양한 산업 분야가 한 국가의 기술력 향상에 기여하는 좋은 사례입니다. 현무 마이너스 삼 개발 과정은 방대한 연구개발, 알앤디 노력의 결과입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대학, 민간 기업과 긴밀히 협력하여 미사일 기술의 한계를 지속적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모델은 수년간의 테스트와 개선, 첨단 소재 및 소프트웨어 통합의 산물입니다. 특히 중요한 점은 핵심 기술의 국산화입니다. 이는 국가 운영 보안과 신속한 대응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외부 의존도를 줄이고 독자적으로 기술을 발전시키는 것이 한국 국방의 중요한 원칙입니다. 전략적으로도 현무 마이너스 삼은 적의 대응을 최소화하면서 정밀 타격을 가능하게 합니다. 저고도 비행 경로와 레이더 회피 설계로 탐지와 요격을 어렵게 만들어 전술적 우위를 확보합니다. 미국과의 동맹 작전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며 상호 운용성과 공동 방어 계획에 따라 현무 마이너스 삼은 지역 안보 체계 내에서 통합되어 집단 방어를 강화합니다. 기술적 측면에서는 앞으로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능 향상에 초점이 맞춰질 것입니다. 목표인식 능력 강화, 비행 경로의 자율 조정, 실시간 데이터 공유 등이 포함되어 임무 효율성과 생존성을 더욱 높일 예정입니다. 미래를 바라볼 때 현무 삼 미사일 프로그램은 한국의 현대 국방 수요와 기술 혁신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는 모범 사례입니다. 이 미사일은 단순한 군사 무기를 넘어 국가 기술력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 형 현무 삼 미사일은 한국의 전략적 비전을 체현한 무기체계입니다. 첨단, 신뢰성, 유연성을 갖추어 변화하는 위협에 대응합니다. 또한 UK 오토 가라지와 같은 기업의 한국 진출은 기술과 공학 분야에서의 국제협력 확대를 의미하며 민간과 군사 산업 양쪽 모두에 긍정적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현무 삼 미사일과 관련 기술에 관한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구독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최신 국방 및 기술 소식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